안녕하십니까. 2월 7일 연중 제5주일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두 배 두 척을 보셨습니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무태에서 조금 저어 나아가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습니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시오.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습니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습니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입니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이제부터 당신은 사람을 낚을 것입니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무태에 대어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께서 낮에 배에 올라 사람들을 가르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부 시몬에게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몬은 그 당시 갈릴리아 호숫가 어부들이 하던 것처럼 밤에 여러 번 고기를 잡았지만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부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잘 알지 못할 것 같은 목수 예수가 어부에게 그것도 밤이 아니고 낮에 고기잡이 하라 하고 하시니 의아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말씀을 들었고 그래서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느님의 능력에 두려워하는 것은 구약성서에 자주 나옵니다. 예수의 능력에 놀라서 저에게 떠나달라 하는 것은 하느님의 능력을 본 사람들이 마땅히 취할 태도입니다.
시몬이 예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죄 많은 사람입니다. 하느님 앞에, 예수 앞에 죄 많은 사람입니다 하고 진정으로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 낚는 어부는 그 당시 인신매매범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을 좋게 바꾼 것입니다. 사람을 하느님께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시몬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릅니까? 아니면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예수를 따릅니까? 돈과 출세 욕심이 많은 종교인들을 볼 때 가슴이 아픕니다.